자, 수학익힘 44쪽, 45쪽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어 볼까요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싹기나무 3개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모양은 크게 두 가지가 나오죠. 그쵸? 자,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 자, 이런 모양 하나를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모양, 이렇게 해서 총 두 가지의 모양이 나온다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러한 모양의 싹기나무 한 개를 묻혀서 만들 수 있는 모양이 아닌 것은 이렇게 한다면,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만 더 올려주면 만들 수가 있죠. 자, 근데 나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모양은 만들어낼 수가 없는 모양이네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다도 여기서 이 부분만 추가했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라도 원래 있던 거에서 중간에 이렇게 추가했으니까 정답은 나가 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3번 싹기나무 4개로 만든 모양입니다. 서로 같은 모양을 찾아주세요. 자, 먼저 가를 보면, 자, 이 친구를 마와 묶을 수가 있는데, 자, 왼쪽으로 살짝 돌려서 기울여주면, 그죠? 그러면은 가와 마가 같은 모양이 되죠. 그래서 자, 가, 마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자, 다음 나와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생긴 모양인데 지금 보니까 바와 만나야, 그쵸? 바 쪽으로 이렇게 해서 돌려주면, 그쵸? 그럼 바와 같은 모양이 되니까, 자, 나와 바 이렇게 써줄 수가 있고요. 나머지, 자, 다 모양은 라 모양과, 자, 지금 보면 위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면 라 모양이 되죠. 그래서 정답이 다와 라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45쪽에 4번 가나다 모양 중에서 두 가지를 사용하여 새로운 모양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사용한 두 가지 모양을 찾아주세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자, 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자, 나 모양이, 자, 여기에 이렇게, 자, 이렇게 만들어주면, 자, 이 부분이 지금 노란색으로 칠해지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으로 만들어주고, 자, 그러면 나머지 부분은 지금 이쪽에 있는 부분인데, 자, 얘도 가 모양과 같죠? 그러니까 가와 나를 써서 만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다시 오른쪽 것도 보면, 자, 요렇게 하면 지금 나의 모양과 같은 모양이죠. 그쵸? 그러면 이만큼을 사용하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 여기에 가가 들어가면 되는 거죠. 자, 여기도 가가 들어가면 되고요. 그래서 정답이 가와 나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5번 쌓기나무를 4개씩 붙여서 만든 두 가지 모양을 사용하여 아래의 모양 두 개를 만들어 보세요. 자, 어떻게 만들었는지 구분하여 색칠해 보세요. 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 자, 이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빨간색 부분이 여기 이렇게 생긴다면 나머지 부분이 파란색이 돼주면 딱 해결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려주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빨간색으로, 자, 이 부분은 빨간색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완성해 주고요. 자, 그 다음 오른쪽 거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이 지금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자, 이렇게 들어가 주면 나머지 빨간색 부분이 딱 맞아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되고 빨간색 부분 이렇게 그려주면 완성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학 익힘책 44쪽, 45쪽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